아, 노르마가 오늘 팽할 때 이거 쓰더라고요. 발발하고 딱 이거 하고. 아, 이거 졸라 쉽네 콤보. 쉬운데 데미지가 구콤보다 일밖에 차이가 안 나. 오, 역시 일본 애들이 좋은 거 써. 정말 실, 뭔가 일본 유저들을 하는 거 보잖아요? 정말 실전에 좋은 거 많이 써요. 역시. 그러니까 원래 팽웨이 구콤이 이거잖아요. 잽하고 대시 이거. 근데 이게 좀 어렵단 말이지 생각보다. 왜냐면은 이럴 경우가 많아요. 이게 봐봐, 생각보다 이게 좀 짜증나. 막 이렇게 나갈 때가 많아 생각보다. 근데 그래서 잽 다음에 이 흰 삼 단이 어렵단 말이에요. 이게 삥 이게 많이 나요 생각보다. 근데 오늘 일본에 이제 노로마가 쓴 거는 이거예요. 발발, 왼어퍼, 빵, 빵 달려가서 이거 그냥 하면 돼. 근데 데미지가 일밖에 차이 안 나. 난이도는 훨씬 아래인데. <laughs> 임페 뭐야 임페. 졸라 웃기네. 야, 난 적용 안 했다 너. 난 그냥 돌리고 있었는데.
아, 아, 형. 아, 안 할게요, 안 할게요. 아, 안 할게요, 형, 안 할게요. 안 할게요, 스티브. 아, 진짜. <laughs> 안 한다고요, 스티브. 세 판만 하자, 세 판만. 아, 진짜.
또 티브 했네.
아니, 형이 파쿨럼 스티브처럼 해야 된다면서요. <laughs>
멜론빵맨님 감사합니다. 팬가입 감사합니다.
아, 진짜요? 그렇다면 뭐, 음,
네네, 팬가입 된 거예요.
어, 늦었죠?
어, 왜?
와, 이게 닿네.
<laughs> 맞네. 음.
박치기 잡기 멋있죠?
무릎형을 이긴 리삼님을 이긴 나잖아.
어, 괴주했는데.
아? 왜 콤보 안 당하냐 갑자기.
역시 괴주. 역시 괴주가 짱이지.
두 판만 더 하자.
어, 안녕하세요. 상대가 손기술밖에 없는데 손 패링을 가지고 있어.
리삼님이 나보고 스티브 베어, 스티브 베어로 인천 오라 그랬는데.
이걸 하네. 발발. 어, 너무 물간데? 아, 두 판 더 한다고?
매도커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 눈 감긴다. 나머지는 유튜브로 볼게요. 다음에 올게요.
어, 감사합니다. 마도루카님. 네네, 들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 어, 아, 팔꿈치구나.
<laughs> 야, 일어나면서도 손패링이 있어.
아니, 뭐 다 반격돼. 어떡하라고.
이것도 손패링이야. 어, 뭐야?
그렇지. 그럼 발이지.
커킹하네.
그럼 발이지.
손패링? 아, 반격해줘야 돼.
질러, 그냥. 어?
<laughs> 어떻게 이길래?
아, 이것도 안 통하네. 와, 뭐지?
또 카제하러 갔지.
아.
<laughs> 졸라 웃기네.
어?
어, 뭐야?
<laughs>
아이고, 씨.
어, 이거 또 인기야?
좋아요. 카운터. 오케이. 송기수 한번 써봐, 써봐. 어, 뭐야? <laughs> 패링. 졸라 웃기네. 다 패링이야, 이거.
아, 딜캐도 안 돼, 저거.
제가 쓰는 게 다 패링입니다. Delay 없어. One, two, two. 하단, 하단, 하단. Delay 없죠? 어, 뭐야?
<laughs> 패링만 하니까 할 거 없어가지고. 아, 진짜 개웃기네. 아, 이게 왜 웃기냐면요, 복서잖아요. 손 기술밖에 없는데 손 기술 내밀면 제가 손 패링하고 다 때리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냥 기술 두 개만 쓰는데 할 거 없어가지고. 이게 이게 이것도 패링이 달려있어요. 손 패링이 손 패링이 달려있고, 괴주도 패링 달려있고. 그리고 일단 이 질체를 못 띄우기 때문에 하단이랑 괴주랑 이지가 걸려요. 근데 괴주를 노멀 히트 맞잖아? 오십이야. 그렇게 패링 달리죠? 십 플러스 십육이야. 그래서 일, 이, 삼 하고 여기가 확정이에요. 이게 다 확정입니다. 근데 막혀도 delay가 없어요. 구야. 마이너스 구야 이게. <laughs> 마이너스 구라서 스티브한테 <laughs> 계속 이거만 하는 거예요.
인페스티드님 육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
<laughs> 임페 왔네? 야, 임페 나 진짜 너 저격은 아니었다. 나 그냥 돌리고 있었어. 어, 확정.
인페스티드님 별풍선 스무 개 감사합니다. 아, 형님 주말이니까 잠깐만 스티브 좀 할게요. 형 제발.
<laughs> 그래, 좀 재밌게 해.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막 이지 거는 거야 그냥. 타임 이게 발동 프레임 보면 이십일, 이십삼이잖아. 그러니까 비슷해. 근데 내밀었다가 <laughs> 이거 맞으면 이거. 그리고 약간 이게 보면은 뒤로 살짝 빠지잖아. 살짝 빠졌다가 팔꿈치 치잖아요. 그래서 상단비가 조금 있다. 어, 이렇게. 그래서 손 내밀면 무조건 콤보 한 사발이 그냥. 콤보 한 사발이고, 스티브가 막아도 이게 디케가 없어요. 십인데 손이 안 닿아. 즐겁지. <laughs> 디케가 안 닿아서 졸라 재밌어. 스티브를 뭘로 하냐고요? 손 패링 타이밍 기술 안 내밀어야 돼.